끝을 알 수 없는 바다. 바다에서 아무런 신고도 하지 않고 구조되는 것은 매우 희박한 경우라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할 이야기는 기적적으로 망망대해에서 구조된 열한 살의 소녀, 테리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한 화물선이 바하마 인근을 항해하던 중 한 부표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부표가 있는 곳으로 다가가자 배에 타고 있던 선원들은 깜짝 놀라게 됩니다. 자그마한 부표 안엔 죽어가고 있는 한 소녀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이 소녀는 어떻게 이 망망대해에서 홀로 표류하게 되었을까요? 소녀의 이름은 테리조. 위스콘신주 그린베이에서 안과의사로 일하는 사십일 세 아서 듀퍼롤트와 그의 아내 삼십팔 세 진은 배를 타고 세계여행을 하는 것이 꿈이었는데요. 그렇게 오랫동안 저축을 해온 부부는 자녀인 열네 살 브라이언, 열한 살 테리조, 일곱 살 르네와 함께 블루벨호를 전세내어 플로리다주 로더데일 항구에서 바하마까지 항해를 떠나기로 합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십일월 팔 일 블루벨호는 듀퍼롤트 가족을 싣고 안전하게 출항하는데요. 배에는 선장이었던 줄리안 하비와 그의 아내인 메리딘도 함께 승선하게 됩니다. 이후 사 일간 여정은 듀퍼롤트 가족에게 정말 행복한 여행이 되었는데요. 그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낸 듀퍼롤트 가족은 아쉬움을 뒤로하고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다시 항해에 나서게 됩니다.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밤을 새워 항해하기로 했던 십일월 십이일 저녁, 열한 살이었던 테리조는 조금 일찍 잠자리에 들기로 하는데요. 그 시각, 하비 선장은 결혼한 지 사 개월밖에 되지 않았던 자신의 아내를 죽이고 보험금 이만 달러를 타낼 계획을 세웁니다. 하비는 아내를 죽이고 시체를 배 밖으로 밀어내버려 바다에서 실종되었다고 신고할 계획이었는데요. 하지만 하비가 아내를 공격하려는 찰나 듀퍼롤트가 이를 목격하고 하비를 저지하기 시작했고 무기를 들고 있던 하비는 결국 듀퍼롤트를 살해하게 됩니다. 그 후 하비는 범행의 목격자를 없애버려야 한다는 생각에 깨어있던 듀퍼롤트 가족을 모두 살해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아래층 객실에서 잠을 자고 있던 테리조만이 생존하게 됩니다. 테리조는 이상한 낌새를 감지하고 객실로 향했지만 이미 엄마와 남동생은 많은 양의 피를 흘린 채 사망한 상태였습니다. 충격을 받은 테리조는 선장에게 무슨 일이 있는지 물어보기 위해 갑판으로 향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하비는 테리조를 갑판 뒤쪽으로 밀어냈고 테리조는 두려움에 떨며 자신의 침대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때 배를 부순 하비로 인해 객실에 점점 물이 차오르게 되고 테리조는 차오르는 물을 피해 다시 갑판으로 올라가게 되는데요. 이후 하비는 배를 가라앉히려는 의도로 보트의 해수밸브를 열고 테리조에게 구명보트와 연결된 줄을 건넵니다. 하지만 테리조는 하비가 자신을 죽이려는 목적을 알고 구명보트와 연결된 줄을 바다에 던져버렸고 하비는 구명보트를 잡기 위해 즉시 바다로 뛰어들게 되는데요.
하비가 떠나고 침몰하는 배에 혼자 남겨진 테리조는 보트에 있던 작은 부표에 몸을 실은 채 블루베로를 탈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녀에게 먹을 음식도 추위에게서 자신을 보호해줄 도구 역시 없었는데요. 그렇게 그녀는 드넓은 바다 한가운데서 홀로 쓸쓸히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구조된 하비는 갑작스러운 폭풍우로 보트가 부서지고 불이 붙어 가라앉아 버렸다고 주장했으며 물에서 테리조의 동생인 르네를 발견한 후 심폐소생술까지 했지만 살릴 수 없었다는 거짓 증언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블루베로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사람은 하비밖에 없었기에 그의 말을 사람들은 믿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러나 며칠 뒤 하비가 범인임을 아는 테리조가 구조되었고 그 소식이 그에게 닿자 하비는 한 호텔방 화장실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됩니다. 그동안 테리조는 마이애미의 한 병원에서 그날의 끔찍했던 일들로부터 천천히 회복 중이었는데요. 그렇게 구조된 지 일주일이 지난 후 테리조는 처음으로 끔찍했던 그날의 일들에 대해 경찰에게 말을 하게 됩니다. 이후 테리조의 가족은 위스콘신주 포트 하워드 추모공원에 안치되었으며 테리조는 병원에서 퇴원한 후 이모와 함께 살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정신적인 충격이 컸던 것인지 이후 이십 년간 그녀는 천구백육십일 년 십일월의 끔찍한 사건에 대해 누구에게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이후 그녀는 정신과 치료를 받게 되었고 자신의 트라우마를 스스로 이겨내게 되며 자신이 겪었던 그날의 이야기를 책으로 출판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그녀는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가 비극적인 사건을 극복하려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다고 합니다. 테리조의 이야기는 정말 기적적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비극적이기도 한 것 같은데요. 고작 열한 살이었던 아이가 견뎌내기엔 너무 큰 비극이었을 가족의 죽음. 하지만 그녀는 그 기억들에 맞서며 다시 일어섰고 그녀의 이야기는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상 호러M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